야, 이 개새끼야. 너는 뭐 땅 파서 장사하는 줄 아나? 어? 안 그래도 장사 안 돼서 죽겠는데. 야, 이 새끼야. 콩밥 먹기 싫으면 빨리 돈부터 내놔.
여기 미친년이 또 있네.
뭐 미친년. 야, 이 새끼야. 니 오늘 내 손에 당장 한번 죽어봐라. 야, 이 미친 새끼야. 어? 니 죽으려고 환장했나? 어? 새끼야. 어? 돈 없으면 집에서 잠이나 자지. 이거는 말하고 기나온노.
그만들 좀 해라.
아, 이거만 완전 거지 새끼 아이가 이거.
아니, 돈도 없으면서 여기 왜 왔노? 빨리 가라. 빨리 가라.
그냥 보내면 없잖아.
마산시는 이와 함께 오는 10일쯤 마산에서 마창진 통합 2차 연석회의를 열어서 상호 입장과 방향을 조기 정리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연석회의는 행정안전부의 통합 건의 마감 시한을 20일 남기고 열리는 만큼 마창진은 물론 함안을 포함한 지역 내 행정통합 논의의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소금 뿌리라.
마창진 위주에서 마산과 함안, 창원과 진해 등 통합 모델의 여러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그러게 내가 돈부터 받아라 했다 아이가.
누가 이래 될 줄 알았나?
네 지금 이게 한두 번이가?
마산과 창원시의 움직임도 빨라졌습니다.
어?
아, 됐다 마.
창원시는 아예 회견장에 공무원을 출장 보냈고 마산시장은 예정에 없던 브리핑까지 열었습니다.
알았으니까 그만해라.
개새끼 가다가 갖고 꼬려져서 돼지뿌라.
교부세 포함해가지고 미니멈이 8천억인데 그거는 10개 중에서 최고로 많고 이런 인센티브가 왔을 때 자율통합의 적기가 아니냐.